이재명 대통령의 삶은 고통과 불평등, 그리고 생존의 현실을 정면으로 돌파해온 이야기입니다. 그는 1964년 경북 안동에서 태어나서 일곱 남매 중 다섯째로 어린 시절부터 가난의 무게를 짊어졌습니다. 이재명은 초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공장에 들어가서 어린 시절을 재봉과 본드칠, 가죽재단 같은 육체노동으로 채웠습니다. 하루 12시간 이상 프레스 기계 앞에서 일하다가 손목 관절이 변형되는 사고도 겪었습니다. 가난은 그에게 공부 대신 생존을 가르쳤고 삶의 밑바닥에서 정의에 대한 감각을 길러냈습니다. 이재명은 공부할 여유도 시간도 돈도 없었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검정고시로 중고교 과정을 마치고 장학금을 받아 중앙대학교 법학과에 진학했으며 사법시험에 합격해 고졸 출신 고시 합격자라는 이례적인 타이틀을 얻었습니다. 법조인이 된 후에도 그는 대형 로펌이 아닌 경기도 성남에서 서민을 위한 인권 변호사의 길을 택했습니다. 권력보다는 현실 명예보다도 삶의 현장을 택한 그의 선택은 곧 정치와 행정을 향한 준비이기도 했습니다.